입니다. 둔부에서 허리 방향. 여기가 오픈되지 않도록 시트는 왼쪽 손으로 맞아, 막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지가 됐으면은 다시 또 덮고요. 예, 허벅다리만 오픈해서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petrissage 합니다. 레디, 액션. 다리를 조금씩 돌리면은, 음, 외측, 가운데, 내측이 오픈이 되거든요. 예. Petrissage 수장으로 하시고 전완으로 합니다. 수장으로, 전완으로. 이 실전에서는 카메라 때문에 그러는데 다 하는 거죠.
다 오픈해 놓고요.
예, 여기는 다 오픈해. 예, 여기 골반도 오픈.
네.
아킬레스건은 기본적으로는 백으로 식힌 상태에서 합니다. 이렇게 그냥 구부린 상태에서 하면 다쳐요, 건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스킨십을 해야 되는데 이제 스킨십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럼 이렇게 락을 걸어 놓고 그 모지하고 인지로, 예, 클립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발바닥은 그냥 수장으로 발가락 끝까지 하고요. 그다음에 가볍게 타진시켜 주시면 됩니다.
마사지가 끝났으면은 가볍게 타월을 덮어서 쿡쿡 눌러주세요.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오일도 제거하고, 예, 스트레칭 효과도 있습니다. 얘가 끝났을 때는 원 상태로 회복을 합니다. 다리를 번쩍 들지 마시고요. 예, 살짝만 들어서 피고 타월을 덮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예, 스트레칭이 이제 끝날 때가 됐기 때문에 스트레칭도 하고 tapotement도 하는데요. 스트레칭을 할 때는 다리를 잡고, 예, 시트를 안으로 말아줬습니다. 시트도 말아 넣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서 가볍게 보이지 않도록, 어, 이렇게. 맨 마지막에는 이제, 예, tapotement을 하는, 하는데, 이때 천장관절만 사십오 도로 칩니다. 요 위는 박자만 맞춰주세요. 여기는 시-, 신장이 있어서 때리면 안 되고요. 여기는 때리면 아픕니다. 대둔근하고 슬개근은 약간 좀 강하게 넣어도 됩니다. 종아리는 약간 더 비트를 가늘, 가늘게 해서 그냥 두껍게, 조금 더 두껍게, 여기는 사십오 도로. 끝났을 때는 nerve stroke로 fingertip으로 내려와서 발 뒤꿈치에서 이렇게 진동을 주세요. 이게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자, 시트에서 손이 떨어지지 않고요. 계속 손끝으로 시트를 덮고 지나가서 여기 와서 이제 손님한테 얘기합니다. 예, 마사지가 끝났으니까 준비하세요 라고.